를 대신해서 발표를 맡은 음, 이사 김경주입니다. 저희가 오늘 발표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러시아 장비 도입을 통한 비정질 금속 와이어 제조 기술 국산화이며, 또한 개발된 비정질 금속 와이어를 다양한 보안 산업 분야에 적응시키는 방안을 연구 중에 있는 프로젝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현 연구 책임자는 저희 씨큐파이버 대표이사인 이상원 대표입니다. 뭐 간단한 약력을 지금 소개를 했는데요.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이 이제 엔지니어 베이스로서 뭐 여기도 약력이 간단히 보셨다시피 어, 재료공학 전공을 하고 음, 본격적으로 금속 소재 연구를 하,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기술을 간, 간단히 보시면 씨큐파이버와 어, 한-러 핵센터에서 공동으로 연구하고 있는 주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타일러 올리, 타일, 타일러 올리토스키 공법을 활용하여 연자성 비정질 <clears throat> 마이크로 와이어 생성과 그 특성을 최대화하기 위한 제조 공정 최적화에 있으며, 어, 그리고 일단 러시아 원천 기술을 국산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예, 요 개발 과정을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총 세 파트로 나눠져 있고요. 첫 번째 파트로는 비정질 금속 와이어용 모합금 어, 국산화 기술 개발입니다. 저희는 이제 글라스 튜브에 음, 용탕을 주입해서 음, 이제 물로서 냉각한 water quenching하는 방식을 통해서 모재 조성 균일도를 증가시킨 공정을 개발하였습니다. 어, 두 번째 파트는 제조된 모재를 통해서 저희가 유리가 코팅된 와이어 제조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공정, 공정 변수 제어를 통해서 어, 러시아 수입산 마이크로 와이어 대비 동일한 스펙의 와이어 제조 공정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파트는 제조된 비정질 와이어를 보안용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하기 위하여 일정한 길이로 커팅하는 기술입니다. 와이어를 균일한 길이로 컷, 커팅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와이어를 고착화해야 하며, 그리고 와이어 번들, 이제 와이어를 묶은 것이 번들입니다. 네, 그 일정한 두께를 유지해야 합니다. 어, 저희는 이제 목표 길이에서 오차범위 약 일 퍼센트 이내의 커팅 공정을 개발한 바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부탁드릴게요.
어, 비정질 와이, 마이크로 와이어는 음, 저희 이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마이, micro wire casting machine을 통해 제조되면 제조가 됩니다. 어, 이 장비가 아까 말씀드렸던 타일러 윌리토스키 공법을 적용한 장비고요. 어, 뭐 석션 파워라든지 이 와이어를 이제 그 생산하고 나서 winding하는 알피엠이라든지 주조 온도라든지 냉각 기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공정 변수를 제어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지금 제조하고 있는 비정질 와이어의 활용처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시큐리티 페이퍼라고 써 있는데요. 보안 용지입니다. 어, 보안 용지란 용지 내에 머리카락보다 가는 연자성 비정질 와이어를 삽입해서 보안 용지 인식 장치인 프린터라든지 뭐 보안 게이트 내 센서에 의해서 보안 용지에만 감지되도록 통제되고 외부로 문, 문서 유출을 방지되도록 만들어진 용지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가 이제 타일러 올리토스키 공법, 공법을 활용해서 와이어 제조 공정의 장점을 좀 구축해 봤는데요. 어, 빠른 냉각 속도 때문에 이제 기존에는 비정질 구조로 제조하기 어려웠던 조성을 비정질로 제조할 수 있다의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어, 압출, 압출이라든지 뭐 인발, 드로잉이라고 하죠. 네. 등과 같은 여러 관계 이제 와이어 제조 공정을 거치지 않고 용해 후 바로 주조한 방식이기 때문에 공정 비용, 공정 시간 및 비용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정 특성상 어, 금속 와이어 표면에 유리질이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산화 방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 기본적으로 이제 강, 강 자성체 소재들은 이제 산, 산소와 접촉하면 산화가 쉽게 이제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비정질 와이어 같은 경우는 공기 중에, 공기 중에 방치를 하더라도 산화가 잘 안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현재 저희 시큐파이버의 연구 단계는 어, 확정된 수, 소재 부품 시스템의 실험실 시작품 제작 및 어, 시제품 제작 및 어, 성능 평가가 완료된, 완료된 이제 티알엘 오 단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적용한 어, 비정질 와이어 산업 분야는 음, 보안 용지, 그리고 보안 프린터, 보안 게이트의 그룹으로 구성, 구성이 되어 있는 이제 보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보안 용지란 프로덕트는 사실 저희가 처음 개발한 제품은 아니고요. 이제 기존에도 사용되었던 제품인데, 어, 원래 예전 세대 이제 보안, 보안 용지를 보게 되면 금속 리본을 사용했던 보안 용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이제 불빛에 비쳐 보인다든지 한다면 이제 가독성, 가독성이 좋지 않고 보안 소재 제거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개발한 보안 용지는 머리카락보다 가는 와이어를 커팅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어, 가독성이라든지 이제 은엄폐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연구 과정을 통해서 음, 어떤 경제 사회적 측면에서 기대 효과를 볼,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어, 먼저 일단 러시아 어떤 한-러 간의 이제 기-, 연구 개발 내용 공유라든지 제품 성능 향상을 통해서 어, 신규 조성 개발이라든지 혹은 이제 양산 제조를 위한 장비 업그레이드를 일단 저희는 첫 번째로 꼽고 있고요. 그리고 한-러 간 인적 교류를 통한 기술 교류 및 협력 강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보자면 이제 요즘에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 이제 연구 인력 어떤 고급 열, 연구 인력 고용이라든지 신시장 개척에 또 이바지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연구를 통한 공정을 기본으로 하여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니즈에 맞는 응용 제품을 개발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보안 용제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유가 증권이나 상품권이나 시험지 같은 이제 그 유출 방지나 혹은 이제 위점, 위헌적 판결이, 판별이 꼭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의 솔루션을 확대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신규 겨-, 연구 개발 인력을 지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어떤 기대, 기-, 기대 효과를 보자면 가격 경쟁력이라든지 또 이제 우수한 여기 여긴 지금 연자기적 특성이라고 돼 있는데요. 네, 여러 가지 이제 그 우수한 특성을 보유한 비정질 합금의 국내 이제 원천 기술 확보가 원천 조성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원천 조성 확보가 있고요. 그리고 러시아 장비 도입 및 국산화를 통해서 고투자율 비정질 와이어 제조 기술 국산화에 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안 용지라든지 유가 증권 그리고 상품권 시험, 시험지 같은 유출 방지 및 위헌적 판결 솔루션 업체와의 연계를 통해서 어, 저희 비정질 와이어에 관련한 value chain에 대한 내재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이상으로 저희 발표 마치겠습니다.